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창구입니다.
이거 못 잡는 사람은 탄자 아기들 빼고 못 잡는 사람 이상한 거야.
제, 제,
어! 가시!
제가
어디 가시?
오늘 이 <laughs> 불닭볶음면 먹는 사람은 리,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진짜 가시야? 다리만 갖다 닦아야. 근데 여기에서 나온 거 맞아? 진짜야?
여기 지금 불닭볶음면 먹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근데? 진짜 아파.
어.
진짜 아픈데?
그냥 물이야.
아, 왔어! 오버하지 마.
진짜요. 자, 계속 해볼게.
내용을 보자면 이렇습니다. 냄새 아주 고약하고 이거 거의 대만에 에, 먹으면 죽는다 소스입니다.
내가 형 얼굴 볼 수 있어.
이거 먹으면 거의 한
근데 보기 싫어?
아, 스탬피드 누구야?
야, 여기서 죽지면서 하면서
아이, 빨리 먹어.
먹을 거야.
면발.
얘들아, 진짜 그럼 너 이 국물 먹어봐.
잘 먹는데 너?
안 뜨거워?
미안한데 나 지금 참고 있거든?
빨리 먹어, 물. 물 거의 다 먹었네?
음, 맛있다.
맛있지?
맛있긴 한데 매워.
근데 정말야.
얼마나 남았나요?
난 근데 물 없어.
아직 많이 남았네요.
근데
한 젓가락?
음, 음, 음.
아니 근데
아니 아니야. 한 젓가락씩, 아니 한, 한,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아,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이렇게 맛있어.
아니 아니야. 너 시간이 낭비돼. 이거 한 십 분 이상 찍어야 된단 말이야.
얘들아, 이거 어때?
십 분 이상 찍어야 되니까 한 가닥씩 먹어.
진 사람이 사기. 그 우리 만약에 둘이 이기잖아? 근데 진 사람 한 명 있잖아.
아니야.
그 사람이 사가지고 그 사람만 먹.
진 사람은
응.
제가 먹고 있는 라면은 이거고요. 일단 일단 지금 중지하겠습니다.
먹어야지.
돌아, 돌아왔습니다. 비제이 탕공. 빨리 먹으시죠.
내가 돈 뭐야?
한 시간 동안 먹고 있는데 한 조각씩 먹시다. 한 조각씩, 한, 한 젓가락씩, 한 젓가락씩.
주방아 여기 가까운 데에도 있는데.
난 그냥 안 먹을래. 누나 혼자 먹어.
물 사?
어, 아무 물이나.
와, 과연 맛이 어떻습니까? 잠시만요. 지금 먹지 말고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똑바로 됐어.
물을 일단 먹읍시다. 일단
무한도전.
야, 땀나.
무한도전 무기죠? 무한도전.
아우, 아우.
잠시 후 극혐 얼굴이 공개됩니다.
한 젓가락 도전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일단 맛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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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니 먹지 말고 맛을.
입이 따가워.
네, 입이 따갑고요. 그 다음에 맛은 어, 그 맵기는 얼마 정도입니까? 오에서 아 백에서 얼마입니까?
나도 가위내. 구십구.
구십구요?
왜 나도 먹어?
네. 그리고 이거 먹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일단 제대로 말해주셔야 돼요.
입이 따가워서 사망할 거야.
사망할 것 같습니까?
어.
이걸 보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불닭볶음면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는 매울 것 같지 않지만 지금 입술이 지금 핑크, 아니 빨개졌습니다. 아, 이좀 이좀 일단 다시 먹읍시다.
한 젓가락.
맛있구만.
마지막이다.
마지막.
야, 고경이는 물 안 먹는데? 알아?
오, 아, 왜 내 얼굴이 나네.
근데 많이 먹을 것 같아.
나 조금 먹을 거야.
너 많이 먹으면 안 돼. 어.
됐어 이제.
토할 것 같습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시죠. 제대로 인터뷰입니다, 이거는. 네, 한번 해보시죠.
입안에서 아주 그냥 불나는 것 같아.
다시 크게 크게 말씀해 주시죠.
입안에서 아주 불나는 것 같다고.
입에서 물 나는 것 같습니까?
응.
그리고요.
고통스러워.
고통스럽습니까? 그 다음에요.
아, 이거 안 되겠어. 나 감기 걸렸어.
절대 먹지 마세요.
그리고요. 스트레스가 쌓입니까? 아니면 스트레스가 풀립니까?
보경이도 기침 계속. 아, 보경아, 너 먹으면 안 돼.
풀려요, 조금.
오, 조금 풀립니까? 아, 스트레스를 있는 사람은 먹어도 됩니다. 하지만
어쩌려고 니네는.
매운 걸 못 먹으면 먹지 마세요.
물 썼다고 말하면 안 돼.
물 한 병이 필요합니다.
오, 그래도 잘 먹었네요. 안 매워요?
매운 게 가셨나 그렇지만 맛없어.
맛있습니까?
아, 맛있는데 너무 매워.
맛없.
아, 버려.
네, 그러면 오 분 동안 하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어, 처음에는 안 매웠는데 갈수록 매워져요.
그래요? 갈수록 더 안 매워지는 것 같은데. <laughs>
매워. 참고 있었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아, 맛있다.
핵존심을 지키고 싶었어.
이걸 보고 있는 사촌형 사람들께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세븐 나이츠.
설탕 먹고.
빨리! 잠시 후에 세븐나이츠 영상이 곧 탄생합니다.
안 돼, 놀러 올 때 내가 많이 줄게.
아우.
인터뷰 합시다. 콜?
어.
네.
죽을 것 같아.
설탕?
일단 소감. 먹어본 소감은 어때요?
네모나게 생긴
배가 조금 조금씩 아파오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
탑이잖아.
기분 탓입니까? 그리고
정말 맵습니다.
오백 원이면 돼.
뭐하냐?
네.
만약에 우리 네 할아버지
어.
이게 먹어본 사진입니다.
불러가지고 어 가져가서 네 밥설탕 주고 다시 데려다 달라고 하면 돼.
완전 매워, 맵겠죠?
어, 배야.
아, 그 다음에 자신을 왜 먹게 됐는지 한번 이유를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제 친구도 도전해가지고.
왜?
어.
이렇게 매울지는 몰랐는데.
아, 저도 유감입니다. 이로써 비...
다음에는 새로 새로 돌아와서 한 치즈 불닭볶음면 큰 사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큰 사발이요?
네.
저 큰 사발이라고 하십니까? 그러면 내일, 아니 금요일날, 즉 이 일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비제이 탕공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